오늘은 아브라함을 택하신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중요한 것은 전체적인 문맥의 흐름을 읽어내야 그 내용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구절구절을 보면은 그렇게 보면은 우리는 잘못 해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신천지 같은 그런 이단들을 볼 수가 있는데, 이들은 구절구절을 보면서 그 구절을 맞추는 거죠. 꿰어 맞추는 거지요. 그래서 이 성경을 잘못 해석을 하고 그로 말미암아 이단 교주에 다 맞게 그렇게 해석을 함으로써 이것은 명백한 이단들의 행위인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는 국어를 잘해야 그 이단을 이단으로 빠지지 않는다라는 그런 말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국어라, 국어라는 것은 전체 문맥을 알아야만 되는데 구절구절 가지고 그것을 해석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이단들은 성경을 끼워 맞추어서 자신이 원하는 해석으로 성경을 해석하여서 이를 특히 이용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성경은 전체적인 문맥을, 문맥을 살펴보고 하나님께서 어떤 이야기를 하시는가를 바라볼 때 성경을 좀 더 잘 볼 수 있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 아브라함이 중보 기도를 하여 롯과 그 가족이 살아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이 이야기를 통하여 중보 기도를 열심히 하여서 죽어가는 사람을 살리는 전도를 해야 한다라는 그런 해석들을 많이 하고 있지요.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가 의인 열 명이 없어서 저주의 심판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의인이 되어야 한다는 그런 교훈적인 해석을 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해석 방법에서 그것도 맞는 이야기이지요. 그러나 우리는 그 전체적인 문맥에서 좀 더 깊이 있는 해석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십오 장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우리가 성경은 옛날에는 이 장과 절 그런 것이 없었다고 했잖아요. 장과 절 이런 것들은 옛날에는 없었어요. 그래서 전체적인 문맥을 이렇게 잘 이렇게 흐름을 잘 봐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도 십오 장에서부터 출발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에서는 아브라함에게 후손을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쪼개진 제물 사이로 지나가시는 언약 의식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쪼갠 고기 사이로 하나님 홀로 지나가심으로 하나님 홀로 언약의 약속을 지키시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십육 장에서는 아브라함이 자신의 힘과 지혜를 의지해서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누구를 낳습니까? 이스마엘을 낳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 뒤로 십삼 년 동안이나 침묵하고 계셨, 계시다가 다시 아브라함에게 나타납니다. 너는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너는 내 앞에서 완전하라 라고 말씀을 하시지요. 그러면서 십칠 장에서는 실제로 완전하라는 그 말씀을 가르쳐 주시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할례를 행하는 것이었습니다. 할례라는 것은 쪼개짐으로 라는 뜻이라고 말씀했지요. 쪼개짐은 즉 죽음을 의미하고 있지요. 우리가 동물을 쪼갠다는 것은 죽음이잖아요. 그래서 이 언약을 맺지, 연약을 할 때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가는 것은 너희가 이 언약을 지키지 않으면 이같이 쪼개져 죽는다라는 그런 언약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쪼개짐이라는 그런 흔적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쪼개짐이라는 것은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쪼개짐의 죽으심, 즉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언약을 다 이루시고 그 언약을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신다는 이야기가 쪼개짐과 할례에 담고 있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래서 또한 십팔 장에서는 할례를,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한다고 말씀했습니다. 마음의 할례를 받은 자는 그리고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라는 것이 그 삶에 관한 이야기가 십팔 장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천사들이 나타나고 하나님이 나타났을 때 대접하는 모습으로 나오지요. 그것은 나그네를 대접하는 삶이 성도의 삶이라고 말씀을 하였습니다. 나그네를 대접하는 것은 신약에서 예수님께서 율법으로 요약하여 주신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고 말씀하신 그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또한 뭐라고 했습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기 때문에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 사랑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다는 것은 그러면 이웃을 사랑해야 되는데 그 이웃이 누구, 누구라는 말입니까? 물론 사회적으로 요즘 말하면 약자들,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이웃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뭐라고 나왔습니까? 가난한 자, 힘없는 과부, 병든 자, 이런 사람들을 갖다가 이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웃을 사랑하라는 하나님께서 명령을 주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십오 장에서부터 이어져 오는 문맥을 기억하면서 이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아브라함이 부지 중에 하나님과 천사를 배웅하고 대접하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신 이유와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상과 그들의 심판에 대하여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막아서서 소돔과 고모라를 위해 기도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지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도를 지켜 의의 공의를 행하게 하신다 라는 말씀입니다. 본문에 보면은 십팔 장 십구 절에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고 함이니라. 분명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을 택한 것을 그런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별로 없었, 없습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교회를 다녔어도 아브라함을 택하신 이유를 잘 몰랐어요. 그냥 일방적으로 택해가지고 그 우르 땅에서 거기에서 하나님이 택해서 그냥 거기서 나와라, 갈대아 우르에서 나와라, 그리고 내가 지시한 땅으로 가라 라는 그런 말씀을 들었지만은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왜 아브라함을 택했는가 라는 말씀을 내가 들어본 적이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아브라함을 택하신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지요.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그리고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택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명년에 이맘때에 이삭이라는 약속의 자식을 주시겠다고 하시고는 그 뒤에 이어서 말한 말씀이지요.
우리가 여, 여기서 의와 공도는 하나님의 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리고 그 공의를 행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러기에 아브라함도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으로 살아내야 하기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그러한 목적으로 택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 말씀에 보면 의와 공도는 무슨 말씀입니까? 국어사전에서 보면 의를 사람으로서 지키고 행해야 할 바른 도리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의는 공평하고 의로운 도라고 나와 있지요. 그리고 공의를 성경학자들이 해석하기를 뭐라고 해석했냐면 올바른 관계, 그리고 올바른 생활, 그리고 올바른 일이라는 뜻으로 우리가 많은 성경학자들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공의와 의를, 의라는 것은 올바른 관계, 생활, 일 이런 것들이라고 말씀을 하였는데, 거기에서 보면은 그 올바른 일을 하기 위해서는 무슨 일을 해야 되는가, 그런 그 구체적인 내용은 이렇습니다. 물론 몇 가지가 있겠지만은 인간 관계에 있어서 서로를 돌보고 서로를 공감하는 것, 그것이 올바른 관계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서, 우리 주변에서 슬픔을 당한 것, 당한, 슬픔을 당한 자가 있다면은 그들과 함께 슬퍼해 주는 것, 그리고 아픔이 있다면은 외면하지 않고 그 아픔을 같이 하는 것, 그것이 서로를 공감할 수 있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지요. 주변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면은 우리는 나몰라라 하지요. 그리고 나와는 상관이 없다고 나만 괜찮으면 된다는 식이지요. 이것이 요즘 교회 안의 모습입니다. 주님은 공의를 행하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그런데 아모스, 아모스 오 장 칠 절에 말씀하기를 정의를 쓴 쑥으로 바꾸며 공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아 라고 교회를 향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의를 쓴 쑥으로 바꾸었다는 것은 쑥은 쓰잖아요. 정의를 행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공의를 땅에 던졌다는 것은 아예, 아예 공의를 행하지 않는다는 말씀이겠지요.
그래서 성도라고 하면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의와 공의를 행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이게 어찌 성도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의로우시고 공의로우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이 성도에 있어서는 분명히 하나님을 닮은 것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닮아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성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라고 하면은 의와 공의를 삶을 통해서 나타나야 하는 것이지요. 성도가 부족할지라도 교회 공동체에서 서로 격려하고 서로 협력하고 공의를 행할 수 있도록 교회는 항상 공의를 염려에 두고 생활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자녀에게 의와 공도를 가르쳐 행하게 하려고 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자녀를 위해서 금은 보화를 많이 남겨주고 주라고 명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공의에 비추어 사는 올바른 삶, 거룩한 삶을 가르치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것이 너, 너를 택한 이유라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분명히 말씀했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가정에서 자녀에게 세상의 힘을 바라보지 말고 세상의 행복과 쾌락을 삶의 제일로 목표로 살던 이 소돔과 고모라의 자녀들처럼 살지 말고 하나님의 의와 공의를 행하는 것이 인생의 제일 목표라는 삶의 가치를 두고 인생을 살 수 있도록 가르치고 행해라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자식과 식구들에게 먼저 의와 공도를 행하도록 가르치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그리고는 의와 공도를 행하는 삶이 바로 나 위에 다른 이들을 위한 중보의 삶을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교회에서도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올 이삭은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를 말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그 약속의 자녀를 전, 자녀들은, 자녀인 이 이삭은 전체의 교회를 그리고, 그리고 아브라함의 후손에 올 이 모든 자녀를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 약속의 전, 이 자녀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통해서 자녀를 계속 후손을 주시겠다고 하는 그, 그 말씀은 또한 그를 통해서 우리를 구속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은 교회에서도 의와 공의를 마땅히 가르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요즘 의와 공의를 설교하는 곳은 많지 않습니다. 너희들 의, 의롭게 살아라, 공의롭게 살아라. 이것은 공적인 것이잖아요. 우리만 위한 것이 아니고 공적인 것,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라고 설교하는 곳은 많지 않을 것입니다. 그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라 라는 그런 말씀은 많이 하겠지만, 그리고 기도하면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 기도를 통해서 너의 삶을 바꿔야 된다. 뭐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봐야 된다. 그런 식으로 말씀을 전하지, 너희가 공, 의와 공의를 행하라고 전한 그런 설교는 별로 없을 것입니다. 그렇게 설교를 하면은 사람들이 다 거의 나오지 않을 확률들이 많이 있겠지요. 그저 하나님을 이용하여 자신의 배를, 배를 채우려고 하고 자신의 교회만 성장하고 이웃은 나 몰라라 하는 물질 만능에 소돔과 고모라가 된 지가 교회는 오래된, 오래가 오래되었지요. 그래서 성도 여러분, 왜 이 세상이 이렇게 어두워 가고 있습니까? 그리고 이 기독교라는 것이 욕을 먹어서 개독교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현 사회에서 왜 교회가 지탄의 대상이 되었습니까? 이것은 중보의 삶을 살지 못하고 이기의 삶을 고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왕이 되어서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을까 하는 세상이 추구하는 것과 같이 교회의 성도들도 세상이 추구하는 자신만 잘 먹고 잘 살면 다른 이들은 어떻게 되든 상관하지 않는 이 맘몬신을 섬기는 교회가 되었기에 이 세상이 어두워 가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는 빛을 발하고 빛을 빛이 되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소금의 역할을 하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런데 우리는 빛을 비추지 못하고 소금의 역할을 다하지 못하기에 이 사회가 난장판이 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한쪽에서는 소아 비만을 걱정하여서 수많은 다이어트 프로그램이 만들어지고, 한쪽에서는 빈곤과 기아에 허덕이는 아이들, 아이들이 먹을 것이 없어서 죽어가고 있잖아요. 세계의 곡물 회사의 창고에는 가격을 높이기 위해서 매점 매석으로 곡물을 쌓아놓고 있는데 어느 곳에서는 한 줌의 쌀을 구하지 못해서 일가족이 굶어 죽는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도성을 보시면서 주님께서는 우셨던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 오늘 또 평화롭게, 평화에 이르게 하는 일을 알았더라면 좋았을 텐데, 그러면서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이 절에 한탄하시는 주님의 모습이 나온 것입니다. 나라나 인종, 종교나 문화의 차이를 넘어서 사람들은 하나로 묶는 것은 긍휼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의와 공의인 것이지요. 이것이 교회에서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후손에게 가르쳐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세 번째는 중보 기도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 소식을 알려주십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중보 기도를 하지요. 하나님은 하나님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시겠습니까? 하나님, 만약에 소돔과 고모라 성에 의인 오십이 있다면 주께서 그를 그곳을 멸하시고 그 오십 의인을 위하여 용서치 아니하시리까? 하나님은 의인, 의인 오십이 있으면 멸하지 아니하신다 말씀하고 있지요. 아브라함은 계속하여서 청원하지요. 의인 십인을 찾으면 그 십은, 십인이라도 이, 인, 십인으로도 멸하지 않으시겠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을 보시고 중보 기도를 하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처럼 하나님 앞에서 간절히 기도하여 창세전에 택함을 받은 롯이 의인이 되어 소돔과 고모라에서 나오게 되지요. 그렇다면 아브라함이 기도하지 않으면은 롯이 그곳에서 구원받지 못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분명 창세전에 택함을 입은 자에게는 절대 구원에서 제외하지 않으신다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렇다면 왜 굳이 아브라함의 중보기도를 통해서 롯을 구하시는 장면을 교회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까?
그것은 교회는 반드시 그렇게 나 아닌 다른 존재들을 사랑하고 섬기는 자로서의 삶을 살아야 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그러한 삶을 통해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불러 모으신다고 구속사의 원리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중보기도는 하나님과 죄인들 사이에서 그 죄인들의 죄를 자신이 짊어지고 대신 죽겠느라고 숭고한 사랑의 기도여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중보기도를 하였고 모세가 또한 그러한 이렇게 중보기도를 드렸고 사도 바울도 자기 민족을 위해서 내가 죽는 한이 있어도 자기 백성들 구원해달라는 이런 중보 기도를 들은, 드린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중보 기도도 바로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그 내용으로 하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거룩과 나의 지체들의 거룩, 그리고 아직도 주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여 여전히 세상 속에서 더러운 오물과 함께 뒹굴고 있는 형제 자매들이 이 세상 속에서 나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완성이 되어 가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것, 그것이 거룩한 중보의 기도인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신 것은 무엇입니까? 첫째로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시기 위해 아브라함을 택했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의와 공의를 가르쳐 지키게 하기 위함이라고 말씀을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구속의 중보 기도자가 되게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성도들을, 성도를 하나님께서 부르신 것도 이와 같이 아브라함을 부르신 목적처럼 의를 행하고 공의를 행하도록 성도를 부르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의와 공의를 행하는 그런 성도로서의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멘.